꾸꾸루꾸루 삐삐. 안녕하세요, 꾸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뭐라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 이제.
도미노피자에서 새로운 피자가 나왔어요. 이름하여 포켓몬 피자.
와, 우리도 이제 먹을 거를 리뷰하는 날이 오네.
이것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를 여보, 할로윈 특집 기념으로 10월 14일부터 말일까지 판매한다고 해요. 제가 최애 피자 브랜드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도미노피자. 그 도미노피자에서 포켓몬 피자가 등장했습니다.
말릴 수가 없었다. 합법적으로 샀어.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박스에는 여러 가지 뭐 포켓몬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따라큐, 까먹었다.
램프.
램프, 샹들리인가? 예, 아무튼
팬텀, 그리고 수뱅이, 눈송이, 부케이, 모르페코, 피카츄, 이브이, 나올빼미.
그 할로윈 테마에 맞게 포켓몬들이 할로윈 복장을 입고 있어요.
와, 진짜 포켓몬이 대세인가 봐. 원래 보통 피자나 치킨 앞에 연예인 사진이 붙어 있잖아. 피카츄가 피자 상자에 붙어 있네. <laughs>
자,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빠! 몬스터볼! 짜잔!
동그라미가 조금 내려가 있긴 하다.
아, 이 가운데 동그라미가 지금 보면은 아래쪽에 고르곤졸라 치즈 피자 알지?
그래서 일부러 좀 내려놨나?
맛이 섞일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 검정색 포켓볼 줄 있잖아요. 뭐 이 줄은 불고기로 토핑이 돼 있어. 그리고 위쪽 부분엔 페페로니와 토마토로 토핑이 돼 있는 거지. 빨간색 부분.
난 또 이렇게 피카츄가 그려져 있을 줄 알았어. 던킨도너츠는 잠만보 얼굴이 이렇게 있었잖아.
근데 진짜 먹음직스러운데요, 뭐. 일단 비주얼이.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닙니다. 포켓몬 피자를 사면 띠부실 들어 있습니다.
띠부실이? 오, 띠부실. 한 개당 하나 주는 건가요?
네, 피자 하나당 하나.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방문 포장 때만 받을 수 있다고 해요. 배달로 이걸 주문하면 요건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할인은 적용이 안 된다고 해요. 그리고 피자 종류는 고를 수가 없어요. 일단 페페로니와 이 고르곤졸라, 불고기 이 세 개가 섞여 있어서 이게 고정된 맛입니다, 여러분들. 도우만 선택할 수 있어요. 도우가 일반 도우, 나폴리 도우, 씬 도우 세 가지로.
이건 무슨 도우인데?
이거는 일반 도우입니다. 이 포켓몬 카드 한번 뜯어볼게요. 포켓몬 할로윈이라고 적혀있고 열어볼게요. 차. 오!
어? 여러 갠데?
와!
우와, 귀여워.
와, 미쳤는데, 여러분들. <laughs> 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오, 귀여워.
수뱅이, 나올빼미, 팬텀, 당일푸티.
오, 이거 랜덤인가요?
네, 이 랜덤인 것 같아요. 딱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 타입과 카테고리, 키랑 몸무게가 나와 있네요.
키도 있어요.
피카츄 몇 미터인 줄 아십니까?
40cm.
오, 또 어떻게 알았어?
어디서 봤는데? 포켓몬 도감인가?
<laughs> 포켓몬도가 딱 우리 집 홍이만 하다는 거지, 여보.
홍카츄.
홍카츄. 우리 집 포켓몬 여기 있어요.
근데 스티커가 아닌가 봐요.
이거 스티커는 아닙니다. 그냥 카드로 돼 있네요. 네, 그래서 뭐 어디 붙일 수는 없고 이렇게 약간 음각이 들어가 있는 카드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한정 수량이라고 하니까 집 근처 도미노피자 매장에서 꼭 방문 수령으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광고 같은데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들.
삐의 사심 가득한 먹방이에요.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어떤 카드가 가장 마음에 드십니까? 댓글 부탁드릴게요.
당연히 피카츄죠.
그래도 팬텀이 제일 멋있다고. 팬텀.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 여러분? 뭐 여러보가 아니라 <laughs> 여보. 뭐부터 먹어볼까요, 여보?
저는 콜라요.
아, 그래. 자, 불고기 가득한 부분. 토마토가 근데 조각마다 한두 개씩 꼭 들어있네, 이렇게. 나는 고르곤졸라. 와, 보이십니까? 이 불고기와 치즈, 그리고 토마토 소스도 살짝 묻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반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먹어볼만 합니다. 먹어볼게.
먹어볼게요.
약간 트러플 맛도 난다, 여보. 맛있습니다. 약간 크리미한 소스도 들어있고 그 느끼함을 불고기가 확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거는 토마토 향이 많이 나요. 약간 토마토 스파게티 같은 느낌이 나요.
피자 싫어하는 사람 입장에서 먹었을 때 어때요?
싫어하진 않아요. 그냥 안 좋아할 뿐인데.
내가 너무 많이 먹으니까.
네, 원래 좋아했는데
원래 피자를 한 판을, 피자스쿨 한 판을 막 먹던 사람이었는데 제가 데이트할 때 피자를 너무 많이 먹으러 가자고 해서 피자를 더 이상 못 먹더라고요.
그 이후로 친구랑 만날 때 햄버거랑 피자를 먹으러 간 적이 없어요.
자, 다음은 이 페페로니 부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거 한번 먹어볼래요.
뭐 먹던 거 줄까요?
아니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낼 소리를 여보가 내주는 거.
<laughs>
더빙 한번 하자.
너무 맛있어요. <laughs> 저는 이 피자가 훨씬 맛있어요.
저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이게 처음 먹어보는 피자 맛이에요.
맞아요. 약간 그 고르곤졸라 피자는 아닌데 이 치즈 부분이 트러플 맛이 나요. 이 치즈에서.
근데 저게 트러플 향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안 좋아하는 게 참 많네요.
먹긴 먹어요. <laughs> 근데
이게 그 리코타 치즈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리코타 치즈는 아닌 것 같죠? 사실 아직 피자 <laughs> 설명서를 먼저 못 읽어보고 나오자마자 지금 구매해서 먹고 있어요. 근데 딱 내가 좋아하는 그 아메리칸 피자 스타일이야. 그 약간 코스트코 가면 페퍼로니 피자 있잖아요. 딱 그 맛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그 치즈 아래에 토마토 소스가 잔뜩 발려있고 엔초비 향도 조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토마토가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서 그 치즈의 느끼함을 잡아주고 짭짤한 페퍼로니가 들어가 있어서 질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도미노 피자는 토핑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도미노 치즈 3,000원짜리 하나 꼭 추가해서 드세요. 저 그거 추천합니다. 저는 3,000원 내면은 치즈를 훨씬 더 많이 뿌려줘요.
도미노 치즈요?
저는 근데 그 베이직한 모델을 먹어보기 위해 토핑 1도 추가 안 했습니다.
그러면 핫치킨 이런 거는요?
추가할 수 있어요. 핫치킨. 내 마음대로 만들어서 먹는 거죠. 아, 진짜 맛있다. 오늘 내시경 하고 와서 더 맛있는 것 같아.
갈릭 디핑 소스랑 같이 먹어봐요.
피자 시키면 요거 두 개 따라오잖아요. 갈릭 디핑 소스, 핫소스. 먹다가 질리면 이 갈릭 디핑 소스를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거지. 나는 갈릭 디핑 소스는 도미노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옛날에 막 피자 스쿨 가면은 막 1인당 하나씩 시켜가지고 갈릭 디핑 소스 먹었는데.
특히 빵 엣지 부분, 이 소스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맞아, 맞아.
그리고 제가 피자 먹을 때 꼭 먹는 소스가 이 핫소스인데요. 이 핫소스가 느끼할 때 딱 뿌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거 잘 까야 돼요. <laughs>
손이 피반방이 됐어요, 뭐.
바로 한 번에 나오네. 이렇게 방울방울.
방울방울.
이 포인트. 페퍼로니 찍어도 핫소스가 맛있긴 하겠다.
그래요? 나도 그럼 한번 찍어 먹어볼까?
매콤하게 즐기고 싶을 때.
아, 너무 많이 찍었다.
그럼 이제 피자를 이렇게 움직여줘.
<laughs> 국룰이지. 시다. <laughs> 페퍼로니의 핫소스도 괜찮다. 느끼함을 잡아주는.
김치 먹고 싶은데 김치가 없을 때.
피클 먹어야지.
전 피클을 사실 안 좋아하고.
저도 피자 먹을 때 피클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피클 안 좋아하는 유형.
틱토커가 다 됐어. 꼭 그런 분들 있지 않으세요? 먹고 이거 꼭 안 먹어. 이게 맛있는데.
근데 저는 그 부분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이걸 아내를 줘요. 자, 많이 드세요. 도미노 그리고 그게 아쉬웠어요. 치즈가루가 없어요. 아니다, 있다.
있지? 없는 피자집이 어딨어.
파파존스에 없었나? 여러분들 도미노랑 파파존스에 치즈가루가 있나요? 댓글 남겨주세요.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서 먹어보자. 피자 전자레인지에 돌릴 때 국룰. 이 종이컵에 이 물 가득 한 컵 같이 넣고 돌려주세요. 음악과 함께 인서트 넣어주세요. 먹어봐, 여보. 그 빵 그만 먹고.
빵 맛있는데.
식어서 따뜻하게 제가 다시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저는 요거를 한번 더 먹어보고 싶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
와, 미쳤다. 이 그 앞에 있는 치즈 부분이 훨씬 더 살아있어요. 그 풍미가 입안에 확 퍼지는데 정말 맛있네. 꿀 찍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뭐 고르곤졸라 같은 느낌이 있어서 이게 꿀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아, 꿀스틱 있는데.
그거 홍삼 꿀 스틱이잖아.
아니야, 그냥 꿀이야. 아카시아.
봐봐. 집에 있는 꿀 스틱을 뿌려볼게요. 꿀. <laughs> 이거지!
나 먹어볼래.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맛있다.
완전 다른 피자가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거 꿀 꼭 찍어 드십시오. 와.
또 줘, 나 또 줘.
순위가 뒤집혔습니다. 페퍼로니보다는 저 흰색이 더 맛있어요, 꿀 찍은.
꿀을 같이 팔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도미노피자 관계자분들 꿀을 왜 안 넣어주십니까? 한쪽도 이 꿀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다. 와, 맛있네.
와. 잠깐, 제가 흐른다.
도우를 나폴리 피자라면 그 맛이 더 나겠지. 도우를 나폴리 피자라고 생각하고.
뭐라고요? <laughs> 자, 이번엔 데워온 페페로니 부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카고 가봤어?
응.
지금 내 입안에 있어.
이거 이렇게 조그매? 나 꿀 좀 더 줘봐. 제가 또 유일하게 좋아하는 피자 고르곤졸라.
맞아요. 뭐 고르곤졸라 잘 먹잖아. 자, 저는 갈릭 디핑을 잔뜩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난 도미노 피자의 도우가 맛있더라. 그 약간 짭조름한 페퍼로니 안에 그 갈릭 디핑 소스와 빵과 치즈가 조화를 이루어가지고 혀와 함께 춤을 추는 그런 느낌?
이거 어땠어요?
아, 진짜 포켓몬의 인기가 피자에까지 번졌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피자 한 판에 세 가지 맛이 들어있어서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왜 생각하세요?
불고기까지 세 가지 combination.
어린 친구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님들도 어린 친구 피자 맛이라고 해서 안 드시지 마시고 같이 드셔보세요. 진짜 괜찮은 피자가 나왔네요. 하지만 제 최애 도미노 피자 메뉴는 홍이야, 봐봐. 이게 피카츄고 이게 이브이고 이게 나몰뱀이야. 그리고 얘가 수댕이야. 약간 너 닮았지? 피카츄 이거 카드도 있다, 홍이야. 괜찮지? 받고 싶지? 홍이 무슨 카드가 제일 좋아? 골라봐봐. 개무시하는데? <laughs> 하지만 제 최애 도미노 피자 메뉴는 베이컨 포테이토. <laughs> 도미노 치즈 꼭 추가해서 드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굿바이.